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행세질을 했던 전과사범 이재명, 다급한 이재명이가 지금 생쇼 단식을 하며 얼마나 법을 피해가려고 지랄 발광을 하고 있죠. 우리 국민들이 어떤 국민들입니까? 자, TV조선이 단독 특종을 통해 이재명 단식 참석하는 민주위원들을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결국은 조응천도 항복을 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년도 총선에 더불어공산당, 저 민주당을 무조건 침몰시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북괴 공산 전체 세력과 국내 공산 전체 세력, 반국가 세력들을 무찔러야 한다는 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단식 십육 일 차를 맞은 이재명의 건강이 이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조응천 민주당 위원이 결국은 이재명 대표를 찾아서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조응천 의원은 십오 일 침상에 누운 이재명 대표 손을 잡고 이 분가량 대화한 뒤 자리를 떴습니다. 결국은 조응천 위원이 항복을 한 셈이 돼 버렸습니다. 쫄리기 싫어서 안 간다던 조응천도 못 버티고 이재명, 이재명 찾아갔다. 조응천 의원은 이재명 대표를 방문하기 하루 전날만 해도 이재명 대표의 단식 현장을 찾아가지 않겠다라고 연일 날선 발언을 쏟아냈었습니다. 조응천 의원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단식에 대해 쓴소리를 하기로 정평이 나 있는 위원. 그런데 조응천 의원은 왜 이렇게 항복을 했을까요? 조응천 의원은 십사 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이재명 대표의 단식에 대해 언급을 하던 중 단식 현장을 방문했느냐라는 진행자의 질문에 방문한 위원들 명단을 챙긴다고 그래서 안 갔다. 제가 조금 결백증이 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조응천 의원은 단식으로 인해 당내 화합이 이루어졌다는 일각의 분석에 대해서도 그는 많은 분들이 침묵하고 있는 것이며 이는 본질을 잘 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내 비명계와 친명계 간 갈등이 봉합된 것이 아니라 미루어지고 있다는 일각의 분석을 인정하는 듯한 발언으로 풀이됐습니다.
조응천 위원이 지난 십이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도 비슷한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원래 자리에 누우면 찾아가려 했는데 거기 단식 현장 명단을 체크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렇다면 나는 참 가기 힘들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어 마치 명단 체크 때문에 쫄려서 두려워서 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재명이 동조 단식 명단 관리하는 살벌한 장면 방송 전파를 탔습니다. 조응천 위원의 발언으로 이재명 대표가 단식 현장을 찾는 위원들의 명단을 체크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위협들이 지금 수면 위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내년 공천을 앞두고, 내년 공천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실제 그런 명단이 존재한다면 그 의미는 결코 간단치 않기 때문입니다. 조선, 티비조선은 단독 특종에서 충격적인 <clears throat> 소식을 방송했습니다. 티비조선은 이 문제에 관해 티비조선 장영욱 기자는 실제로 이재명 당대표의 단식 현장을 찾는 방명록 같은 걸 적게 한 건 맞다라며 이재명 대표의 말로도 확인된 바 있다라고 티비조선은 강조했습니다. 티비조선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는 지난 오일 단식 현장에 있는 누군가에게 위원님 계속 이거 동조 단식 명단 관리하시는 거죠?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름 안 해놓고 하는 분들도 계셔서 관리를 좀 잘 해달라고 이재명이가 말하는 장면이 방송 전파를 탔다라고 티비조선은 특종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티비조선 앵커는 명단에 대해 집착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며 이재명 대표가 이 명단을 잘 관리하라는 거네요 라고 반문을 했습니다. 이재명 단식 시작 때부터 방문 명단 관리, 섬뜩해진 위원들의 동조 단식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앵커의 질문에 이 티비조선의 장영욱 기자는 민주당의 한 보좌진한테 직접 들은 충격적인 얘기를 전했습니다. 장 기자에 따르면 며칠 전 이 보좌진이 민주당 당 대표실에 갔다가 대표실 관계자로부터 위원님은 아직 대표님 면담 안 오셨었죠? 라는 질문을 받았다라고 장 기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좌진은 대표실 관계자의 말을 듣고 뭔가 체크를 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다며 섬뜩했다라고 티비조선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이재명 대표, 대표실 관계자는 단식 시작 때부터 방문 명단을 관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단식을 방해하기 위해 오는 사람을 막는 게 목적이었다는 것이 대표실 관계자의 설명이다라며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 단식을 한 십삼 일부터는 적지 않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 대표실 관계자의 해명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분명치 않지만 어떤, 어떤 이유에서든 공천권을 가진 이재명이가 직접 명단을 챙기고 있는 상황이 민주당 위원들에게는, 위원들에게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며, 게다가 이재명 단식이 길어지면서 친명, 비명 가릴 것 없이 단식장을 찾아오는 인원들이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 동조 단식에 나서는 위원들도 파악이 어려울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명단 정치의 노골적 압박, 체포 동의안은 부결시키고 총선 공천 받으려면 줄 서야 하는 민주당 위원들의 민낯이 드러난 겁니다. 이재명 대표의 명단 정치는 두 가지 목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멀, 멀리는 내년 사월 공천 관리를 위한 것이고, 가깝게는 당장 검찰이, 검찰에서 국회로 넘어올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 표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된다라고 티비조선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재명 대표를 방문하지 않을 것이라던 조응천 위원이 다급하게 이재명 대표 단식장을 찾은 것도 공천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들이 다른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채널 A에 출연한 정미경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결국 조응천 위원도 공천이 걱정이 됐나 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채널 A에 출연한 정미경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은 이재명 대표가 대놓고 명단 관리를 하라고 했으니 핵심적으로는 체포 동의안이 날라오는 상황을 인정하고 그 상황에서 표 관리를 하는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체포 동의안을 통과시키면 안 된다라는 뜻을 비추어 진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눈치를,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공천 받고 선거에 나가고 싶으면 결과적으로 이재명의 단식장에 올 수밖에 없도록 압박하는 것이다 라고 정 전 최고위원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단식 앞에 조응천 위원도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그만큼 이재명의, 이재명 대표의 단식이 민주당 내 장악력을 높이는 효과 측면에서 성공을 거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단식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비명계에서는 명분 없는 자기 방어용이라는 비판이 제기됐지만 지금은 이런 말들이 쏙 들어간 상황입니다. 당원 게시판에서는 이재명 단식장을 방문하지 않는 위원들을 비판하는 글들이 수없이 올라오고 있으며, 헛짓하는 위원들을 기억하고 심판하겠다라는 협박성 글도 다수 눈에 띕니다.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을 가결시키면 다 죽는 거다라는 협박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비명계 위원들이 체포 동의안에 가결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표의 단식을 두고 명분은 없지만 실리는 제대로 챙긴 단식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정치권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 얼마나 사악하고 교활한 이재명의 단식 셈법이냐라며 이런 민주당의 행태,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내년 선거에서 저런 민주당의 사악함을 우리 국민들이 심판해 주실 것을 국민의힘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재명이가 그전부터 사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렇게까지 꼼수를 두면서 하는 저 민주당, 정신 바짝 차려서 우리가 내년도에 더불어 공산당, 민주당 침몰시켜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